네, 여러분 날씨가 많이 쌀쌀하죠? 아, 제가 이런 쌀쌀한 날씨에 어, 가끔씩 읽고 한, 읽곤 하는 시 한 편을 어, 읽으면서 이천이십이 년 첫 수요여성예배 문을 열려고 합니다. 어, 제가 한번 이 시를 여러분들께 읽어드릴게요. 제목, 빨래는 얼면서 마르고 있다. 나희덕. 이를테면 고드름 달고 빳빳하게 벌서고 있는 겨울 빨래라든가 달무리진 밤하늘의 희미한 별들, 그것이 어느 세월에 마를 것이냐고 또 언제나 반짝일 수 있는 것이냐고 묻는다면 나는 대답하겠습니다. 빨래는 얼면서 마르고 있다고. 희미하지만 끝내 꺼지지 않는 게 세상엔 얼마나 많으냐고 말입니다. 상처를 터뜨리면서 단단해지는 손등이며 얼어붙은 나무 껍질이며 거기에 마음끝을 부비고 살다 보면 좋겠다고. 아니면 겨울빨래의 작은 고기 한 마리로 깃들여 살다가 그것이 마르는 날 나는 아주 없어져도 좋겠다고 말입니다. 제가 되게 좋아하는 빨래는 얼면서 마르고 있다라는 시예요. 여러분들 빨래를 널어서 말려본 적이 언제였던가요? 제가 대학 시절에 이 동계 농촌 그 선교 봉사활동을 강원도 이 골질이라는 데로 간 적이 있는데요. 그때 제가 했던 일이 어, 이미용 팀에서 일명 그 시다라고 하죠. 예, 시다 하면서 수건 빠는 일을 했었어요. 이 강원도 산간에서 어, 겨울에 바깥에서 물로 수건, 어, 수건을 빨고 그 수건을 물기를 이렇게 탁 터는 순간 이 수건이 빳빳해지고 그 끝에 고드름이 대롱대롱 맺혀있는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그 육이오 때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즉 <laughs> 그런데 진짜 신기한 거는요, 그 빨래가 마르는 거예요. 우리는 건조기에 빨래를 넣기 때문에 이 건조기에 들어간 빨래나 이 따뜻한 방 안에서 마르는 그 빨래와는 좀 마르는 과정이 다르기는 해요. 그렇지만 결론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빨래는 마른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수요여성 예배를 계획하면서 어, 짧지 않은 이 팬데믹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은 무엇일까 고민해보고 기도해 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사야 육십이 장의 말씀을 묵상하게 되었어요. 그 묵상 가운데 이렇게 제가 좀 산만하잖아요. 묵상이 깊이 되는 게 아니라 그걸 읽으면서 추운 겨울 꽁꽁 얼어붙은 빨래 같은 이 경직되고 아마 나는 마르지 않을 것 같아. 언제 마를 거야 하면서 기다림에 지쳐버린, 그래서 기쁨을 잃어버린 나 자신을, 그리고 나와 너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냥 가볍게 또 찰나적인 농담 가운데서 아, 이게 기쁨이라고 착각하면서 그렇게 그냥 기뻐하다가 다시 상황으로 돌아가면 한숨 쉬고 슬퍼하는 나, 그리고 너, 그리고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결론을 가지고 우리에게 선포하십니다. 그 결론은 무엇이냐? 우리가 한 해를 붙들 말씀, 이사야 육십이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이 말씀은 올 한 해 우리가 함께 암송하고 이 말씀을 붙들겠습니다. 어, 주보에도 나와 있고요. 화면으로도 준비가 된 것 같아요. 이사야 육십이 장 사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하나님의 결론으로 믿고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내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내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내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아멘. 다시는 이란 말이 두 번이나 나와요. 이게 하나님의 결론입니다. 겨울빨래는 얼면서 마르고 하나님의 결론은 하나님이 그의 자녀들을 기뻐하실 것이다. 황폐한 땅이 행복한 사랑의 첫 시작 같은 그런 회복의 땅으로 고치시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결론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에 어떤 새로운 계획을 세우셨나요? 이건 이래야 돼, 저건 저래야 돼 하면서 규정지었던 내 나름대로의 결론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계획했던 그 결론들 안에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생각은 얼마나 차지하고 있느냐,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결론이 회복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진짜 어떤 회복을 기대하고 계십니까? 내가 원하는 모습대로 돌아가는 것이 회복입니까? 내 인생에 가장 빛났던 그 리즈의 시절로 돌아가고 재생되는 것, 그것이 회복입니까? 당연하지 않았던 것이 당연했던 것처럼, 아니 당연했던 것이 당연하지 않았던 것이 은혜였다고 막 얘기하면서 팬데믹 이전 삶으로 그냥 원상복구 되는 거, 여러분 그때 그렇게 행복하셨습니까? 원상복구 하면은 그냥 그렇게 과거에 내가 있던 자리로 회귀, 복구 되면은 그것이 진정한 회복일까요?
우리는 회복이란 말을 자주 쓰고 있는데요. 우리가 진짜 무엇을 회복하고 싶은지조차도 가물가물한 게 아닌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회복이라는 것은 돌아갈 곳이 있다는 말이죠. 돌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진정한 회복, 우리가 작년부터 외치고 있잖아요. 여호와께 돌아가자. 회복의 자리를 이미 결론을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우리 자꾸 다른 데로 돌아가고 싶으니까 아직 회복이 안 됐다. 내가 원하는 회복의 자리로 돌아가지 않았다. 그러니까 회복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자리, 여호와께 돌아가는 그 자리, 여호와가 계신 그곳, 하나님 계신 그곳, 그것이 바로 회복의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정말 기쁨을 회복하려면 하나님 계신 그곳에, 하나님이 머무시는 곳에, 하나님의 눈길이 닿고 하나님의 시선이 있는 그곳에 내가 거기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으로 사는 것, 그곳으로 돌아가는 게 회복이거든요. 저는 하나님의 기쁨으로 사는 방법밖에는 말해드릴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으로 사는 삶이 고통스럽고 부담스러운 삶이 될 거라고 지레 겁먹고 엄두를 내지 못하곤 해요. 요즘 우리가 창세기를 다 같이 읽고 계신 가정들 많이 계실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만드시고 심히 좋다고 하셨어요. 태초의 인간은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기쁨이었고 하나님의 좋음이었습니다. 언제부터 그런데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좋음이 되지 않게 됐고 그것을 인간 자체도 꺼리게 되었을까요? 바로 죄가 이 세상에 들어오면서부터예요. 인간에게 하나님의 좋음, 하나님의 좋음으로 풍성하게 창조되었던 하나님의 형상이 일그러지면서 인간의 죄된 본성은 하나님의 기쁨으로 사는 삶으로부터 자꾸 도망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기쁨으로부터 멀어지게 되니까 이제는 너무 멀리 있어갖고 우리가 어디로 돌아가야 될지, 진정한 회복이 무엇인지 그 돌아갈 곳마저도 모르겠다는 희미한 소망과 또 찰나적인 기쁨을 붙잡고 그냥 이것만이라도 가져가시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우리가 헛된 소망을 붙잡고 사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아주 곳곳에 정신 못 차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어디로 돌아가야 할지도 모르면서 그냥 하나님 침묵했어, 하나님 나한테 대답하지 않아 하면서 체념하고 낙심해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예루살렘을 향해서 하나님은 다시 바쁘게 움직이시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여러분들 댁에 돌아가셔서 한번 천천히 읽어보시면 거기에는 여호와의 입도 나오고 여호와의 손도 나옵니다. 하나님의 입술과 하나님의 손이 느껴지는 따뜻한 본문이에요. 오늘 본문 일 절을 한번 볼까요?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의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어떻게 잠잠하지도 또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아멘. 시온과 예루살렘, 하나님의 이 회복이 필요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이제는 잠잠하지도 쉬지도 않으시는 그 하나님의 바삐 일하심이 느껴지는 그런 본문입니다. 여러분, 수많은 만물들을 다 새롭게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그 하나님, 그 창조 때에는 하나님이요, 어, 일곱째 날에 쉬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의 회복, 어떻게 보면은 고장난 거 수리하는 게 더 쉬울 것 같기도 한데요. 수많은 만물들 다 새로이 만드셨던 그 창조 때에도 쉬셨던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의 회복을 위해서는 잠잠하지도 쉬지도 않으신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결론이에요. 계속해서 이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방 나라들아, 내 공의를, 뭇 왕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하나님의 입이 언급됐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잖아요. 말씀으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저 일그러지고 또 고장난 거 이런 거는 피면서 힘드느니 그분은 그냥 차라리 다 폐기 처분하고 새로 만드시는 것이 굉장히 아주 쉬운 그런 창조주이십니다. 그분에게는 그냥 망가진 거 다 버리고 새로 짓는 게 더 쉬운 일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결론은 새 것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황폐한 곳을 회복시키시는 수고를 위해서 쉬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결론은 당신의 입으로 망가진 하나님의 백성에게 새 이름을 직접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삼 절을 보겠습니다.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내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하나님의 손이 나왔어요. 하나님이 손 안에 왕관을 들고 계세요. 나 혼자 다 써야지가 아니라 우리를 위한 왕관을 준비하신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손 안에 든 왕관, 나는 왕관을 쓸 자격이 없고 아무런 신분이 되지 않는 그 낮아진 우리, 낮아질 대로 낮아지고 절망에 빠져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 잃어버린 신분까지도 어, 내 자녀야, 너는 나의 패밀리야 하면서 신분마저도 하나님의 백성에게 이전에 자신이 갖고 있었던 그 이름보다도, 그 신분보다도 더 높고 더 값진 신분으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입과 여호와의 손이 함께 하시는 그곳에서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회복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는, 진정한 크리스찬은 하나님의 결론을 붙잡고 사는 거예요. 이 세상 나라에서 하나님과 연결되어서 그분이 주신 결론, 나는 세상에서 기쁨이 되지 못할 때가 많은데도 너는 나의 기쁨이야 라고 하나님께서 결론 내려주시면 우리는 그 기쁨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회복할 자체 능력이 없고 어쩔 때는 회복, 회복하고 싶다는 생각조차도 들지 않고 여전히 찬란했던 시절, 내가 원하는 때와 장소로 돌아가는 회복을 꿈꿀지라도 하나님은 당신의 결론을 가지시고 우리에게 당신의 회복을 선포하십니다. 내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서 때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조차도 느끼지 못하는 이 절망 속에 빠져있는 사람들에게 지금보다 더 나쁠 수는 없어. 그런데도 앞으로도 좋아지지 않을 거야 라고 체념하고 기쁨을 잃어버린 그런 소망조차도 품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입으로, 하나님의 손으로 회복을 선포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바로 사 절입니다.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리라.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리라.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다시는 우리를 예전에 있었던, 내가 가지고 있었던 절망의 순간으로 우리를 부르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따라다니는 닉네임이 때로는 우리를 아프게 할 때가 있죠. 이 암기가 잘 안 되는 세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요, 이렇게 특징으로 사람들을 이야기할 때가 많아요. 최세나라는 이름 대신에 제가 교회에서는 제 이름을 아는 분들이 많지만, 아, 그 키 작은데 꾸부정하기까지 했던 그 아들이 심장수술했던 그 아줌마 있잖아. 저를 이렇게 부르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아, 그 얼마 전에 코로나 걸렸다가 죽다 살아난 그 사람. 아, 남편이 한, 한눈 팔았는데 그 속상해가지고 몇 년 전에 그 암수술까지 했던 그 사람.
때로는 공동체 앞에 안전하다고 생각해서 기도 제목으로 내놓았는데도 그것이 가십이 돼서 아, 그 아이가 게임만 하다가 속썩이다가 아, 그 집사님 있잖아요. 세상은 우리의 아름다움 그런 이름보다 우리의 안 좋은 상황으로 기억하고 우리를 설명하고 더 자극적인 닉네임으로 부르고 그럴 때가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상태에 있는 우리들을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않겠다. 내가 그렇게 부르지 못하게 하겠다. 그리고 새로운 이름을 우리에게 주시고 친히 그의 입으로 불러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결론이에요. 하나님의 결론으로, 하나님의 의지로 하나님은 상처 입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새로운 이름 헵시바라는 새 이름을 주셨습니다. 여러분들 이 헵시바라는 이름 자체의 뜻을 알아야 이게 어떤 이름인지 알겠죠? 이 헵시바라는 말의 이름을 직역하면은요, 나의 기쁨이 그녀 안에 있다, 그런 뜻이에요. 여기서 나는 하나님이시라면 그녀는 우리들이잖아요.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말이에요. 오늘 본문의 맥락에서 생각해보면 예루살렘의 회복을 선포하는 이 이사야 육십이 장의 말씀 속에서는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기쁨의 대상이 되겠다는 말이에요. 완전하신 하나님이 기쁨의 조건을 갖추지 못한 불완전한 우리를 너 때문에 기뻐할 거야 라고 그렇게 지명해 주시고 결론을 내려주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름은 헵시바예요. 여러분의 이름은 무엇이라고요? 헵시바. 저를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헵시바입니다. 네, 여러분들, 네, 맛있는 핫바도 있고 오뎅바도 있고 여러 가지 바가 있지만, 아, 이건 바가 그 바가 아니구나. <laughs> 헵시바, 하나님의 기쁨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향해 갖고 계신 하나님의 결론은 그냥 헵시바. 우리에게 아무런 기쁨의 이유도 찾을 수 없는데 하나님이 무작정 그냥 우리를 헵시바로 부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슨 아쉽다고 기쁨의 이유를 막 굳이 찾아가지고 그러시겠어요? 지키고 보호하고 사랑하고 회복시키는 그 하나님의 본성, 하나님의 성품, 그분의 선하심이 그냥 우리를 헵시바로 불러주시겠다고 작정하신 거예요. 자격이, 자격이 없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완전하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이 이름을 부여받은 것입니다. 함부로 버릴 수 있는 이름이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한 새 이름만 주신 것이 아니라 새로운 자격, 새로운 신분도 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뷸라입니다. 뷸라라는 말은 결혼한 자, 결혼한 여인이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 단어는요, 어, 그냥 결혼이라기보다는 예, 한번 버림받았던 여인들, 결별을 경험했던 여인에게 사용되는 그런 단어라고 해요. 그러니까 재결합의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본문에서 우리가 함께 읽은 그리고 외워야 할 육십이 장 사 절의 말씀에는 다시는, 다시는 이라는, 예, 재, 다시라는 말이 나왔던 거예요. 하나님의 침묵이 견디기 어려웠던 그런 여인에게 하나님은 그의 손으로, 당신의 손으로 왕관을 씌워주시고 뷸라라 부르시고 새로운 신분, 주님의 신부로 다시는 깨어지지 않을 주님과의 재결합을 선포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이 갖고 있는 재결합에는 선입견이 있죠. 연약한 우리들을 신부로 다시 맞아주신 주님은 그 두려움으로부터도 우리를 자유케 해 주셨어요. 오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 같이 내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아멘. 이전에 내가 어떤 사람이었던, 이전에 내가 그 전엔 어떤 결혼관계, 어떤 관계로 살았든지 간에 하나님은 그것을 따지지도 묻지도 않고 우리를 신부로 맞아주시고 우리의 허물을 기억하지 않고 그것을 결혼 생활의 약점으로 잡지 않으시겠다는 선포예요. 그냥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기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신부로 맞아주셨다는 거예요. 진짜 여러분들 결혼관계에 대해서 잘못 말하면 이 말씀이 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분노가 될까 봐 참 조심스럽습니다. 그 이틀 전에 제가 결혼 기념일이었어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열여덟 회를 남편과 이렇게 동지로 <laughs> 부부관계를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요. 남편은 저에게 항상 결혼기념일 때마다 해주는 말이 있어요. 어, 우리의 결혼 생활이 어땠냐고 물어볼 때마다 어, 항상 저와 함께 살면서 어, 지루하지는 않았대요. <laughs> 지루하지 않았다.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 음, 이게 즐거웠다는 말인지 행복했다는 말인지 아니면 피곤했다는 말인지.
이제 하지만 제 자체, 저는 제 자기애가 굉장히 많은 사람이라 아, 행복했단 말이구나 그냥 이렇게 착각하고 있었어요. 어, 분주하여서 많은 시간을 함께하지 못하는 남편에게 좀 더 많은 시간을 함께하겠다는 게 기쁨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 우리 결혼 십팔 년 됐으니까 다시 리셋하면서 내가 여러, 어, 당신에게 좀 더 많이 헌신하고 시간의 헌신을 한번 해보겠어 라고 다짐을 했습니다. 근데 남편이 그렇게 뭐 아멘도 안 하고, 네, 그냥 제가 당신에게 더 많은 시간을 함께하고 성실한 아내가 되겠다고 했더니 어, 약간 무서워하는 것 같았어요. 네. 네. 그러다가 이제 제가 그렇게 월요일 날, 어, 남편에게 헌신하겠다고 말해놓고 화요일 날 교회를 갔더니 이 사월 달에 그 캘리포니아에서 일주일 동안 하는 세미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어저께 남편한테 한 얘기도 있고 그래서 집에 가서 아주 미안한 마음으로, 여보, 그 일주일간 그 세미나가 캘리포니아에 있다는데 나 다녀와도 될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그걸 왜 망설이냐며 그런 좋은 프로그램이 있으면 언제든 다녀오라고, 혹시 한, 한 달 정도 하는 그런 훈련 프로그램은 없냐고 막 이러면서 굉장히 기뻐하는 거예요. 제법 즐겁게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아, 이것이 세상 남편의 기쁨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결혼관계를, 잠시 떨어져 있으면 더 좋은 그런 결혼관계, 그런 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쁨은 우리를 헵시바로 불러서 회복시키는 그 과정을 함께 하시면서 잠잠하지도 쉬지도 않으시면서 우리를 계속적으로 지키시겠다는 약속을 해주신 것입니다. 헵시바의 새로운 이름과 이 뷸라의 새로운 신분으로 살아가게 하신 그분은요, 우리에게도 새로운 사명을 주셨어요. 그냥 어, 너는 회복했으니까 어, 그냥 그 회복을 유지하면서 살아. 하나님은 우리를 그 정도로 약한 존재로 신부로 맞이하신 게 아니에요. 이사야 육십이 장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야 돼요. 이 본문은. 자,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저는 이 구절이 너무 좋아요. 저는 사랑은 좀 집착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하나님을 쉬지 못하게 하는 신부.
나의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을 뜨겁게 붙잡고 나아가는 그 모습. 그리고 네 회복만 위해서가 아니라 세상을 위한 회복자로 살라고 우리를 초청해 주시는 그 하나님. 일그러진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으로 이 세상에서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으면 내가 체념하고 내가 함부로 말했고 내가 버렸던 그 존재를 향하여서 우리도 선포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재결합한 하나님의 백성, 주님의 신부로서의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처럼 세상의 회복을 위해서 쉬지 말라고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 좋았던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그 회복의 사역, 회복의 과정에 동참하면서 그 좋음을 한번 경험해 보라는 거예요. 기쁨을 함께 나누자는 것입니다. 오직 너를 헵시바라 부르리라 하는 하나님의 결론을 갖고 우리도 아프고 고통당하고 있는 세상을 향해 하나님의 결론을 선포하라는 것이지요. 너무 거창한가요? 그러면 작은 실천부터 한번 이렇게 시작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주제 말씀 서두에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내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겠다라는 그 말씀이 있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누군가를 찍어놓고 이런 사람 저런 사람으로 불렀던 외로운 이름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늘 내 마음을 서운하게 하고 아프게 하는 내 남편, 다시는 그렇게 부르지 마세요. 내 바램과 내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내 아이 아무개, 이제는 마음으로도 그렇게 부르지 마세요. 다시는 그렇게 부르지 않겠다고 하나님 앞에서 선포하세요. 아무리 기도해도 돌아오지 않을 것 같은, 나 예수 믿는다고 핍박하는 내 가족과 지인들, 자꾸 이렇게 피해의식을 가지고 그들을 부르지 마세요. 이렇게 내 마음에 부르고 있었던 그 수많은 이름들에게 하나님의 결론으로 가지고 회복을 선포합시다. 그들의 이름을 헵시바라고 불러주세요. 우리가 회복시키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키시는 것입니다. 그들의 이름을 바꿔 불러주세요. 하나님이 자격 없는 우리를 헵시바로 부르시고 뷸라의 신분으로 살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 안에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 불어넣어 주셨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은 지금 이 시간, 내일을 알 수 없는 지금 우리가 있는 이곳에서부터 하나님의 결론을 붙잡고 우리가 그 일을, 하나님의 형상 닮은 일들을 삶 속에서 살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기쁘게 되는 거예요.
상황이 달라지지 않아도 하나님의 기쁨에 동참하면서 우리는 그 기쁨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우리 계속 이거 강조했잖아요. 세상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기쁨에 우리가 바쁘게 쉬지 않고 참여하면서 결국 그 기쁨이 우리의 기쁨이 되는 그 회복의 이천이십이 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